이쯤에서 현재 상황을 정리해보지. 국제공항은 지금 소수의 구역을 제외하고 전부 테러리스트들에 의해 점거된 상태야. 다만 우리가 지금 위치한 이 지휘 통제구역과 램스키퍼가 위치한 활주로 구역은 특경대 대원들이 결사의 각오로 사수하고 있지. 테러 조직도 쉽게 이곳을 습격하거나 램스키퍼를 탈취하지는 못하겠지. 하지만 테러 조직은 다수의 인질을 붙잡고 있어. 그리고 그 인질들의 목숨을 협박하며 램스키퍼를 내놓으라고 요구하고 있네. 또 인질을 구출하려는 시도를 해도 인질에게 위해를 가하겠다고 엄포를 놓았지.
아주 치사한 놈들이에요. 저런 놈들한테 램스키퍼를 넘기면 안 돼요. 난 싫어요. 우리의 전함이 저런 악당들의 손에 넘어가는 게요.
나도 마찬가지야. 만일 저들의 손에 램스키퍼가 넘어가면 국제적인 위기 상황이 발생할 게 분명해. 저들 테러리스트, 베리타 여단은 유니온에 큰 반감을 품고 있는 자들이야. 무슨 짓을 저지를지 모르지. 무슨 일이 있어도 램스키퍼를 사수하지 않으면 안 돼. 평화의 수호자로 건조된 저 배가 공포의 상징이 되는 건 막아야 해.
하, 하지만 램스키퍼를 넘겨주지 않으면 인질들이, 그리고 유정이 언니가...
맞네. 유정 씨를 비롯한 인질들의 목숨이 위험해지겠지. 그러니까 우리는 구출 작전을 벌이지 않으면 안 돼. 다행히 지금 이곳에 이런 식의 구출 작전에 수도 없이 참가해본 인재가 한 명 있지. 바로 송은이 경정이야. 이 길로 송은이 경정을 찾아가서 인질들을 구출할 방법을 논의해보게. 이 싸움에 우리의 운명이 걸려있네.
적들은 아주 위험한 놈들이야. 방심하지 말자고. 아, 왔구나. 인질 구출 작전 때문에 온 거지?
네, 언니. 언니라면 무슨 방법을 알지도 모른다고 데이비드 지부장님이 그러셨어요.
으이, 그분은 왜 이렇게 사람을 부담스럽게 하는 거람? 솔직히 지금 상태로는 어려워. 놈들이 인질들을 모두 활주로에 억류시켜놓고 있어서야. 보통 테러리스트들은 인질을 감옥 같은 밀폐된 곳에 가두곤 해. 그런데 사실 이 경우가 더 구출하기 쉬워. 밀폐된 공간에 잠입을 해서 몰래 구출해내거나 그곳에 최루탄이나 수면가스 같은 걸 투입하는 등의 방법을 쓰면 되니까. 하지만 지금 인질들은 사방이 탁 트인 활주로에 있어. 주위에는 중무장한 테러리스트들이 버티고 있고. 적들이 사방을 감시할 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쉽게 접근하기도 어렵고 실외라서 수면가스나 최루탄 같은 걸 쓰기도 어려워. 곡사포나 공중폭격을 이용해 최루탄을 발사해서 테러리스트들을 무력화시키는 방법도 있긴 한데 놈들은 위상력 강화 수술을 받은 자들이야. 일반적인 최루탄은 소용이 없을 거라고. 어, 그렇다고 놈들에게 효과가 있을 만큼 강력한 최루탄을 발사했다간 인질들이 위험해지겠지.
뭐예요, 그게? 결국 다 안 된다는 거잖아요. 정말 아무 방법도 없는 거예요?
한 가지 방법이 있긴 해. 내가 놈들에게 붙잡혀서 인질이 된 다음 상황을 봐서 놈들을 제압하고 인질들과 함께 탈출하는 방법이지.
그, 그건 안 돼요. 직접 인질이 되시겠다니. 잘못하면 언니도 유정이 언니처럼 될 거라고요.
에휴, 나도 알아. 하지만 이제 우리에게 남은 방법이라고는 이것뿐이. 어? 샤오린이 이쪽을 보고 손짓을 하잖아. 무슨 일이지?
네? 샤오린? 그게 누군데요? 어째 나랑 이름이 비슷한 것도 같은데?
아, 샤오린은 공항 중국 식당에서 일하는 요리사 겸 점원이야. 지금은 특경대한테 식료품을 조달해주고 있고. 아무래도 널 부르고 있는 것 같은데? 한번 찾아가서 얘기를 들어봐. 인사도 할 겸. 가서 놈들한테